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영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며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언젠간 가.
자, 지난 시간에 여기 four and 하고 왼발 오른발 들었어요. eight, five, six 그러면 쭉 바닥 쪽으로 압력을 끌어내. seven and는 왼쪽으로 누우는데 왼손이 바닥을 밀고 이 정도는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왼손과 왼발 누르시면서 내 골반과 몸통에 압력 채워서 올라오실 때 오른발을 끌고 올라오세요. 자, 끌고 올라오셔서 여기서 바꾸시는 게 에이엔이에요. 어, 왼, 오른발은 끌고 올라오셨어야 돼요. 자, one 그러면 one이 좀 길어요. one, two기 때문에 이게 one을 길게 올라가셔서, 자, 손은 그대로 두시고요. 자, 발가락부터 오른쪽 발가락, 종아리, 골반, 그 다음에 오른쪽 등 가서 하우거 가시고 상우거 갈 때 어깨 내리시면 팔꿈치 돌아가서 전환 자연스럽게 종아리, 가슴 들어오세요. three, N L N, four. 자, N, 어, 잡으셨어요. 자, five 갖고 들어오셨어요. 오케이. 자, 다시 오른발 놓으시고 오, 여태까지 우리 했던 거 척추 가시면서 오른쪽이 살아있으셔야 돼요. N, six. 자, landing 하시면서 왼쪽 발바닥 밀고 골반 올라가실 거예요. 자, 하우거 가시고 하강 내리실 때 상우거 올라가세요. And seven 하셨어요. 그 다음에 왼발 가셔서 A, N이에요. 자, one. 자, 발바닥 뒤로 가셔서 two, and. 자, 이제 오른발은 들고 왼발이 지지해요. 그러니까 왼쪽이 우리 몸의 압력과 같이 발바닥 종아리 같이 들어가실 때 왼손 들어요. three 저쪽을 보셨어요. 자, 요거 놓는 게 four예요. 자, four 발바닥, 오른쪽 발바닥에서부터 골반의 압력 뒤로 밀어요. four, and, 어, five. 왼발 놓을 때 five, then six.
자, 내가 왼발을 놓는 순간부터 발바닥과 장요근이 뒤로 가서 자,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오케이. 발 크게 안 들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앉아요. 앉을 때 다시 여기 왼쪽 발바닥과 왼쪽에 둔부가 돌면서 올라와서 one and이에요. one and two and에 내려오셔서 자, three and four and. 자, 왼발을 완벽하게 뒤로 보내서 바닥에 밀착되면 무릎이 펴지죠. five and. 오른발이 메인이 아니라 왼발이 얼마나 뒤로 멀리 가느냐. five and의 plié 이제 저쪽으로 발바닥 잡아당겨 오른쪽 and six. 자, 그대로 and 누고 이거 척추를 뒤로 미세요. seven eight 돌려요. one two에 손 놓으시고요. two and의 다리를 펴셨어요. 펴. 이렇게 왼발. 그러면 왼쪽 종아리를 사선 방향으로 길게 가세요. And three, four, six, seven. 오케이. 일어서 얼굴이 앞을 볼 수 있게. 오케이.